김건희 명품백도 주가 조작도 무혐의 처분 만들고서 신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것도 이제 끝입니다. 본인도 떳떳하지 못하니까 또 잠적해버린 것이죠. 당당했으면 오히려 본인이 먼저 발끈해서 특검 받겠다고 설쳤을 인물이 김건희 아닙니까? 윤석열과 국힘은 죽어라 특검만 거부하고 있는데요. 야권에서는 검찰총장, 중앙지검장 탄핵뿐만 아니라 아예 검찰 폐지를 김건희 재수사에 특검까지 밀어붙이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와 함께 뉴스 앤 토크 시작해보겠습니다. 야권이 검찰에 대한 압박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사건과 관련해 검찰이 김건희 여사를 불기소 처분한 뒤 더불어민주당은 심우정 검찰총장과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등을 탄핵소추하겠다고 공언했는데요. 조국 조국혁신당 대표는 아예 검찰청을 없애고 수사권은 중대범죄수사청, 기소권은 공소청에 분산하는 내용을 담은 검찰개혁사법 처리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명품백 수수 사건에 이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까지 잇따라 불기소를 결정한 검찰을 때리면서 김 여사 리스크를 부각하고 특별검사 수사 필요성을 강조하기 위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민주당은 다음 달 본회의가 열리기 전 탄핵소추안을 발의한다는 방침입니다. 검찰 수장인 심 총장 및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사건을 담당한 서울중앙지검 수사라인에서 대상을 검토한 후 확정하기로 했습니다. 앞서 검사 탄핵소추 추진의 경우 법제사법위원회 차원의 청문회를 거치기도 했던 만큼 같은 방식으로 추진하는 방안도 열어두고서 탄핵소추안을 발의하겠다는 계획만 일단 세운 상태입니다. 민주당은 김 여사에 대한 불기소 결정으로 검찰권이 무너졌다며 검찰총장을 비롯해 검사들에 대해 책임을 묻는 차원에서 탄핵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원내 지도부 관계자는 검찰의 부정한 권력 중 가장 큰 건 기소가 아니라 불기소에 있다는 얘기가 있지 않나라며 그게 예외 없이 김 여사에게 중복 적용됐는데 검찰권이 비선출 권력인 김 여사에게 종속이 돼 남용될 정도면 한 사람 개인의 비위 문제가 아니라 검찰 조직의 구조적 문제라고 했습니다. 심우정 총장이 수사지휘권이 있었는지 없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러한 점과 무관하게 검찰 사무를 총괄하는 총장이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게 민주당 주장입니다. 검찰청법상 검찰 조직의 최종점에 있는 검찰총장은 대검찰청의 사무를 맡아 처리하고 검찰 사무를 총괄하며 검찰청의 공무원을 지휘, 감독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조국 조국혁신당 대표는 아예 검찰청 폐지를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지난 19일 조 대표는 자신의 SNS에 더불어민주당에 정중히 요청한다며 조국혁신당이 발의한 검찰개혁사법은 조속히 통과시키자고 적었습니다. 그는 금투세를 폐지해야 주식시장이 사는 게 아니고 주가 조작 관여 후 23억 원을 번 살아있는 권력을 봐주는 검찰청을 폐지해야 주식시장이 산다고 했는데 이는 김 여사에 대한 검찰의 불기소 처분을 지적한 것입니다. 조국혁신당이 내세우는 검찰개혁사법은 일명 공소청법, 중대범죄수사청법, 수사절차법 각 제정안과 형사소송법 개정안입니다. 현행 검찰청을 폐지하면서 수사권은 중수청, 기소권은 공소청에 분산하는 내용이 핵심인데요. 해당 법안은 소관 상임위원회인 법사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 와중에 검찰의 대응이 가관입니다. 대검찰청이 윤석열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연루 의혹과 관련해 항고가 됐을 때 심우정 검찰총장이 수사지휘를 할 수 있는지 검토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사건 고발인이 서울중앙지검 수사팀에서 김 여사를 불기소 처분한 것에 불복해 항고하면 서울고등검찰청에서 사건을 검토하게 되는 만큼 심 총장이 수사지휘할 여지가 있다는 판단이 나오고 있는데요. 21일 법조계에 따르면 대검은 김 여사 주가 조작 의혹 고발인인 최강욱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 황희석 전 법무부 인권국장 등이 불기소 처분에 불복해 항고할 경우 검찰총장이 수사를 지휘할 수 있는지 법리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최 전 의원은 항고 계획을 밝힌 상태인데요. 검찰의 이런 대응은 어떻게든 끝까지 김건희를 방탄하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앞서 2020년 10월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에서 검찰총장의 수사지휘권을 박탈했습니다. 당시 추 장관은 검찰총장은 서울중앙지검 수사팀 및 대검찰청 등 상급자의 지휘 감독을 받지 아니하고 독립적으로 수사한 후 그 결과만을 검찰총장에게 보고하도록 조치할 것을 지휘함이라고 밝혔습니다. 고발인의 항고가 이뤄지면 해당 사건은 서울중앙지검이 아닌 서울고검에서 맡게 됩니다. 서울고검은 항고를 기각하거나 관할청에 재기수사 명령, 공소제 기명령 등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를 두고 서울중앙지검에 대한 수사지휘권이 박탈된 것이지 서울고검에서 맡은 사건에 심 총장이 수사지휘할 수 있다는 해석도 나옵니다. 대검 관계자는 항고가 있을 경우 어찌 대응할 것인지 살펴봐야 하는 상황이라면서 당시 추 장관의 지휘 문구를 어떻게 해석할지 살펴보고 있는 상태라고 설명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율이 취임 후 또다시 최저치를 갱신했습니다. 특히 인상적인 것은 이제 보수 텃밭인 대구 경북에서도 20%대 지지율을 기록했다는 겁니다.
윤석열이 대통령으로 있어서 좋다고 하는 국민들은 이제 거의 없다고 봐도 됩니다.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윤석열 자체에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채상병 사건 특별검사법, 김건희 주가조작 사건 특별검사법, 지역화폐법 등 국회를 통과한 3개 법률안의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취임한 지 2년 5개월 만에 24건의 법률안의 거부권을 행사한 것인데요. 이것은 1987년 민주화 이후 대통령 중 최다이며 45건의 법률안 거부권을 행사한 이승만 대통령 다음으로 많은 것입니다. 윤 대통령을 빼고 민주화 이후 7명의 대통령이 행사한 법률안 거부권의 전체 건수도 16건에 불과합니다. 윤 대통령의 이런 거부권 행사 남용과 관련해 최근 헌법재판소, 헌법재판연구원이 대통령이 거부권을 남용하면 안 되고 국회의 입법권을 침해해서는 안 된다는 일침을 날렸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와의 면담이 예정된 21일 더불어민주당 지도부는 한 대표에게 김건희 특검법 수용 건의를 거듭 촉구했습니다. 박찬대 민주당 원내대표는 이날 오전 서울 여의도 국회 본청에서 열린 민주당 최고위원회에 참석해 한 대표는 국민을 현혹하지 말고 면담에서 특검을 전면 수용하라고 적극 요청하라고 강조했습니다. 박 원내대표는 국가기관이 죄다 나서 김 여사 한 명의 범죄 의혹을 덮으려고 억지 부리다 보니 나라가 망가질 대로 망가졌다며 한 대표도 마찬가지라고 말했습니다. 박 원내대표는 최근 민주당이 세 번째로 발의한 김건희 특검법에 한 대표가 반대 입장을 밝힌 것을 질타했는데요. 그는 국민 눈높이에 맞춰야 한다, 민심을 따라야 한다고 주장하더니 정작 민주당이 발의한 특검을 반대한다며 겉다르고 속다른 행태 아닌가라고 물었습니다. 한 대표가 민주당 발의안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스스로 특검법을 발의하라고 박 원내대표는 압박했습니다. 그는 직접 김건희 특검법을 발의하면 될 일인데 발의는 하지도 않고 반대만 하고 있다. 설마 국민의힘 의원 10명 동의를 얻지 못할 만큼 무능한 것이냐고 했습니다. 박 원내대표는 인적 쇄신이나 대외 활동 중단, 의혹 규명 협조는 미래의 죄를 막기 위한 것이지 과거의 죄를 덮는 수단이 될 수도 없고 되어서도 안 된다며 윤석열 김건희 부부인가 아니면 나라와 국민이냐, 국민의힘과 한 대표께서는 선택하길 바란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전현희 최고위원도 한 대표는 재보궐선거를 앞두고 특검에 찬성하는 척하더니 선거가 끝나자마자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 뻔해서 현실성이 없다며 사실상 특검을 반대했다며 선거 중에는 국민 눈치를 보는 척하더니 선거가 끝나니 다시 대통령실의 눈치를 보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전 최고위원은 오늘 회담은 한 대표가 집권여당 대표로서 민의를 받들 의지가 있는지 보여줄 마지막 기회다. 민의를 외면한 대통령에게 직접 국민의 목소리인 김건희 특검을 수용하라 외쳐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박 원내대표는 중앙지검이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과 관련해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하지 않은 점을 지적하면서 특검을 통해 반드시 진실을 규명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박 원내대표는 권력의 애완견으로 전락한 검찰이 그토록 감추고 싶어하는 권력의 추악한 진실을 특검을 낱낱이 밝혀내겠다고 했습니다. 전 최고위원도 검찰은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조차 하지 않았으면서 법원이 영장을 기각했다고 거짓말하며 국민을 기만했다. 대국민 사기극이라며 김 여사 방탄만을 위해 존재하는 검찰은 더 이상 존재할 이유가 없다. 검찰 개혁만이 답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검찰과 함께 윤석열까지 통째로 처리해서 대한민국을 정상으로 되돌려야만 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이 바로 서는 그날까지 뉴스 앤드 토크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